유에스에이 투데이 선정 라스베가스 최고의 뷔페 바카날. 어우, 번쩍번쩍하죠. 아, 비싸진 않냐고요? 오십사 달러, 약 칠만 원. 점심은 당연히 더 싸. 삼십구 달러, 오만 원 조금 안 되죠. 우리나라 호텔 뷔페 딱 절반 가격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런 맛도 그만큼 모질이 아니야. 아침만의 말씀. 코로나 터지기 직전에 운 좋게 다녀왔어요. 나한텐 여전히 낯선 여기저기 번쩍번쩍한 동네. 오랜만에 간 거라 헤매다가 이 섹시한 형아가 떡하니 서 있는 거 보니까 여기라고 확신했지. 자, 입구는 이렇게 생겼어요. 약간 예술의 전당 느낌 나는데 요게 로마 시대를 컨셉으로 한 시저스팰리스 호텔 안에 있는 거라서 그렇다대. 뭐 고급지고 좋지. 아무튼 역시 사이즈가 남다른 버거형들 감이 오겠지만 우리나라 오 성급 호텔 뷔페 세 배 이상 가는 사이즈라 그만큼 요리 종류도 다양해. 이게 단순히 가짓수 채우기가 아니라 명성만큼 한 가지 한 가지가 마치 코스 요리의 일부분을 먹는 것처럼 퀄리티가 있어. 대충 보실게요. 해산물들 널려있고 신선미상의 음식들이 많아. 그중에 특히 요 녀석, 이게 본 매로우라고 소 골수 요리거든요. 이 어감상 소름 돋는 요리인데 막상 먹어보면 고소함을 넘어서 입안에 쩍쩍 붙어. 우리 이미 먹고 있잖아요. 뼈해장국 먹을 때 나오는 고소한 덩어리, 그게 골수거든. 이게 손도 많이 가는 고급 요리라서 요것만 싹 쓸어가서 쌓아두고 먹는 형들도 있더라고. 빵에도 발라 먹대. 게다가 일반적으로 차갑게 제공하는 snow crab도 버거형의 따뜻한 가슴으로 데펴줘. 줄 때마다 하얀 이빨 드러내며 웃어주는데 같이 행복해지더라. 근데 사실 지금까지는 들러리고 로스트 비프, 쌓아두고 잡수시는 미국 감성을 그대로 옮겨놓은 섹션인데 칠면조부터 양, 돼지, 소고기까지 기본적으로 핑크빛 또는 미디움 레어에 맞춰서 얇게 썰어주는데 어우 진짜 맛은 보다시피 스테이크에 가깝지만 수증기를 머금고 있어서 그런가 소갈비의 부드러움까지 동시에 품고 있는 실크로드 같은 기가 막힌 녀석이야. 문제는 미친듯이 짜. 그래서 우동 하나 받아 먹었고 디저트도 상당한데 아, 요즘 한국 카페가 빵이나 케이크 같은 걸 보통 잘 만드나. 그래서 그런지 젤라또 빼고는 큰 감흥이 없었어요. 오히려 디저트는 한국이 세계 짱이야. 가격도 짱이고. 칠만 원으로 이 정도의 분위기와 퀄리티를 가진 뷔페라는 게 독보적인 건 맞지만 모든 게 만족스럽진 않았어요. 특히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대형마트 할인 초밥만도 못한 형상을 가진 녀석들이 나자빠져 있는 것도 실망스러웠고 이 불러도 대답 없는 타코형도 그리웠고, 사실 여기 말고도 바로 옆집에 위키드스푼 그리고 건너편 더뷔페 요렇게 묶어서 라스베가스뷔페 삼 대장이라고 부르거든요. 컨셉만 살짝 다른 거지 가격도 퀄리티도 비슷해요. 그리고 그중 가장 평가가 좋은 게 바카날이에요. 근데 한국에서도 체감되듯 요즘 미국 물가 상승도 장난 없거든요. 그래서 올해 칠십사 달러로 리뉴얼하면서 전 메뉴를 업그레이드 했다고 해요. 뭐 그래도 여전히 합리적인 가격이라서 버거형들 만족도는 여전하지. 자, 그러면 오늘의 맛있는 한 줄, 등골 빼먹는 동네네.